사장님, 그러다 손님 파묻히겠어요.
아.
아니, 사장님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
네, 발효시킨 개똥쑥으로 어? 효소 찜질해주고 있는 중이에요.
쑥.
개똥쑥 효소 찜질이요? 개똥쑥 몸에 좋은 건 그렇다 치고 개똥쑥으로 하는 효소 찜질 어떤 원리인 걸까요? 먼저 효소액을 만듭니다. 물에 계피가루 넣고 당분을 집어넣고요. 발효 종균을 부어준 다음 잘 섞이도록 골고루 저어줍니다. 그 다음 말린 개똥쑥을 아낌없이 팍팍 넣어준 다음 십오 일에서 이십 일간 숙성해주면 효소액이 완성되는데요.
아. <gasps> 오래 걸리네요.
이거는 완성된 발효액입니다. 발효 미생물.
오.
잘 됐는지 확인하는 사장님만의 방법이 있다는데, 이?
어?
아이, 그걸 먹어도 되는 거예요?
드셔보시는 거예요?
에?
보통 뭐 식초도 많이 먹고 발효 음식, 음식들 많이 먹지 않습니까? 유산균 같은 것도 먹고 이게 좋은 미생물, 좋은 균들이 내 몸에 들어간다고 봐야죠. 음, 좋습니다. 잘 됐습니다.
개똥쑥 욕조는 보기보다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답니다. 그중 하나가 약쑥 보충 작업이라고 하는데, 수명이 다한 쑥은 걷어내고 새 쑥을 넣어준 뒤 그 위에 개똥쑥 효소액을 부어주는데요.
아.
발효가 잘 되도록 손수 골고루 뒤섞어줍니다. 그 뒤로 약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발효 완료! 쑥에서 발효열이 발생하는데 단순히 뜨겁기만 한 열이 아니라 몸에 좋은 원적외선이라고.
어머, 저절로 나는 열인가 봐요.
쑥 안에 온도계를 쑥 넣어보니 약 칠십 도.
오. 마치 숯가루 같기도 하고요.
아우, 후끈하다.
이야. <gasps> 정말 신기하네요.
뜨겁진 않으세요?
어, 그냥 따뜻해요. 너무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.
손발 저린 데도 좋고요. 혈액순환이 잘 돼서 너무 좋아요.
네, 땀 진짜 많이 나셨어요.
아우, 표정이 엄청
<laughs>
독소가 많이 나왔죠?
행복해 보이십니다.
아, 이게 독소예요?
네, 독소가 많이 빠져서 하고 나면 몸이 얼마나 개운한지 몰라요.
되게 포근한 느낌일 것 같아요.
욕조에서 꼼짝달싹 못하는 손님들인 만큼 옆에서 세세한 관리는 필수라는데,
어머. 우와. 어.
물도 드리고.
아, 물, 네, 물도 주고 땀도 닦아주고 어깨 여기 아프다 그러면 한번 더 덮어주고 발도 덮어주고 그렇게 해요.
저도 저기서 한숨 자고 싶네요.
오늘 호강 제대로 한다. 약 이십 분간 전체 찜질이 끝나고 잘 뭉치는 부위에 집중 찜질 해주시면 효소 찜질은 여기서 끝!
시원하세요?
네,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.
다들 찜질 한번 하더니 안색이 그냥 확 피었네요.
개똥쑥 하고 나니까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?
네, 너무 촉촉해졌어요.
여기서 끝나면 섭하지. 피부 보습에 탁월한 해초팩 포스 찍어주시고 마사지 기계에 손팩까지 하면 오늘 찜질은 끝!